국민 여러분, 행복하십니까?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? 혹시 이 멘트 기억하세요? 2002년 대통령선거 방송토론에서 당시 민주노동당 권영길 후보가 국민 여러분들께 드렸던 질문입니다. 제가 다시 질문드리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행복하십니까? 살림살이 나아지셨습니까? 근데 이 질문을 드리는 제 마음이 왜 이렇게 무겁습니까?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삶은 또 얼마나 더 무거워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. 부잣집 자녀들 온갖 기회를 다 쥐고 다시 부자 되고, 가난한 집 아이들, 비정규직 노동자들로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그런 대한민국이라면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. 그런 사회는 확 바꾸고 다 뒤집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불공정과 불평등에 맞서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. 정말로 진실로 기회의 평등, 과정의 공정, 결과의 정의로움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앞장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